안녕하세요. 하늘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 넓은 그늘동산 라디오 폴빵 목사 인사드립니다. 유난히도 춥고 바람이 거센 11월의 아침이네요. 너무 춥고 바람이 너무 무섭게 불어서 밖에 나가기도 무서울 정도입니다. 그럼에도 우리 마음에 따뜻한 임재가 스며들기를 바라면서 오늘은 2025년 11월 18일 화요일 학개 2장 1절부터 9절 말씀을 함께 이야기하겠습니다. 우리는 종종 비교라는 잣대로 자신을 묶어버리지 않습니까? 누군가의 성취와 나의 현실을 비교하면서 왜 나는 이 정도밖에 안 될까? 이런 생각이 마음을 낙심으로 가득 채웁니다. 여러분, 이런 말을 아십니까? 위대한 일은요, 큰 소리로 이루어지지 않아요. 진정한 변화는 조용히 그러나 깊게 스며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시대는 크기와 속도로 모든 것을 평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언제나 작은 일 속에서 큰 일을 시작하십니다. 겨자씨만한 믿음으로 산을 옮기시고 작은 순종 하나로 역사를 새로 쓰시지요. 학개 시대의 백성들도 눈앞의 현실이 너무나 초라해서 낙심을 했지요. 솔로몬 성전의 영광을 기억하던 이들은 지금 눈앞의 성전이 너무 초라해 보이니까 한숨을 쉬며 낙심했다고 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너희와 함께 하느니라. 하나님은 보이는 크기보다 순종의 마음을 더 귀하게 여기신다는 것 우리 잘 알고 있잖아요. 그죠? 이제 본문의 이야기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초막절. 백성들이 성전 앞에 모였는데요. 그들의 마음은 기쁨보다는 실망이 많았습니다. 이 성전이 이전 영광에 비하면 얼마나 보잘것없느냐, 그런 생각을 하고 그런 말을 할 수밖에 없었죠. 하나님은 그들에게 확신을 주셨다고 그랬죠. 내가 너희와 함께 하리라.
하나님의 백성에게 가장 큰 영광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건물의 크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입니다. 눈에 보이는 것이 작아 보일 때일수록 하나님의 함께 하심은 더욱더 선명하게 드러나는 것을 믿습니다. 자, 하나님은 백성들에게 과거의 언약을 상기시키시는데요. 조금 있으면 내가 하늘과 땅을 진동시키며 모든 민족이 보배를 가지고 올 것이다. 지금은 초라해 보여도 하나님의 시간 속에서는 이미 영광이 자라고 있었습니다. 이 예언은 결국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취되었고요. 지금은 우리가 성전이 되어서 그 영광을 세상 속에 드러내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하나님은 작고 평범한 일 속에서도 영원을 준비하시는 분이십니다. 정말 멋진 하나님, 위대하신 하나님입니다. 자, 그 다음 이야기 이어지는 것을 보면 은도 내 것이요, 금도 내 것이니라. 하나님은 모든 자원의 주인이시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책임은 무엇입니까? 결과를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죠. 우리는 성실하게 순종하는 것을 잘하면 됩니다. 작은 봉사, 이름 없는 헌신, 남몰래 드리는 기도까지. 우리 하나님은 그 작은 순종들을 모아 모아서 평화의 성전을 세우십니다. 이 성전의 나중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크리라. 사랑하는 여러분, 눈에 보이는 성취는 작아도요, 하나님은 그것을 통해서 세상을 진동시키시는 놀라운 분이십니다. 그렇습니다. 세상은 크고 화려한 것을 높이지만 우리 하나님은 작고 충성된 손길을 귀히 여기십니다. 작아도 하나님이 귀히 여기는 손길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권면합니다. 첫째로, 비교하지 마십시오. 사명은 사람마다 다릅니다. 둘째로, 낙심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바로 그 자리가 거룩해집니다. 세 번째로, 멈추지 마십시오.
작은 순종이, 작은 한 걸음이 내일의 영광을 준비합니다. 사랑하는 하늘가족 여러분, 작아 보여도요, 귀한 일, 바로 그 자리에 하나님의 영광이 임한다는 것을 분명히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눈에 보이는 크기에 흔들리지 않게 하옵소서. 비교의 마음 대신에 임재의 확신으로 살게 하옵소서. 작은 것이라도, 작은 일이라도 주님께 드릴 때 그것이 큰 영광의 도구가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우리의 순종을 통하여 주님의 평화가 흘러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가족 여러분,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이번 한 주간 있잖아요. 많이 추워졌는데 감기 조심하시고요. 독감도 유행한다고 그러네요. 여러분 건강에 유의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마무리하면서 함께 들을 찬양은 우리의 기도를 통해입니다. 저는 폴빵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하나님의 넓은 그늘 아래서 뵙겠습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샬롬.
우리의 기도를 통해 오 주여 일하소서. 주의 뜻 이루소서. 아멘.
우리의 기도를 통해 오 주여 일하소서. 주의 뜻 이루소서. 아멘. 우리의 기도를 통해 오 주여 일하소서. 주의 뜻 이루소서.